안녕하세요, 라이브렉스입니다. 갤럭시 S 이십삼 울트라 요 카메라랑 퍼포먼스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 나서 왜 이제 기본형하고 플러스 모델에 대한 소개는 없는지, 혹시 이제 나머지 두 모델은 비추천하는 건지 궁금하다, 이런 이야기들이 좀 있더라고요. 사실 뭐 비추천이라고 하기는 그렇고 이거를 할지 말지 좀 고민을 하고 있었고, 고민을 하다 보니까 기기를 구하는 게 좀 늦어져 가지고 이제서야 영상으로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다? 고민은 하면 안 된다. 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제 세 개 모델을 나란히 가지고 이 각각을 선택하는 기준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받은 게 있어요. 그거에 대해서 좀 내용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특히 이제 이번에 보니까 사전 예약 이후를 노려가지고 살 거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은 포인트라든지 혜택, 그런 것까지 뒤에서 소개를 드릴게요. 먼저 디자인입니다. 국내에서 처음 공개될 당시에도 보고 말씀드리기는 했지만 갤럭시 S 이십삼 기본형과 플러스 모델은 디자인, 특히 후면 기준에서 전작과 차이가 좀 크죠? 어떻게 보면 기존의 S 시리즈에서 상징적인 부분이기도 했는데 이제는 contour cut이 빠지면서 후면 카메라가 심플하게 바뀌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의외로 처음에 공개 현장에서도 그랬지만 지금 뭐 커뮤니티나 카페 이런 데서 보더라도 그렇고 주변에서 요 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 분들의 반응을 봐도 그렇고 이번 S 이십삼 시리즈 후면 처리를 더 괜찮게 보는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아주 기본적인 정보죠. 갤럭시 S 이십삼 기본형은 육 점 일 인치에 백육십팔 그램, 플러스는 육 점 육 인치에 백구십오 그램, 울트라는 육 점 팔 인치에 이백삼십삼 그램 무게를 갖고 있어요. 왜 이제 요거를 말씀을 드렸느냐, 그 이제 어떤 모델을 생각하고 있다 요렇게 말씀을 주실 때 이거는 어떨까요? 라는 질문에서 또 빠지지 않고 나왔던 게 무게감이라든지 그립감, 그거였거든요. 뭐 요런 거를 두루 포함해가지고 휴대성 그렇게 말씀을 하시기도 하고, 이런 측면에서 보면 무조건 요번에 추천하고 싶은 거는 기본형이에요. 예전처럼 급 나누기가 심하게 들어가가지고 이게 정말 플래그십이 맞나 싶을 정도의 수준이었다고 하면 저는 차라리 S 말고 좀 괜찮은 A 라인업이나 하반기에 나올 플립 같은 거 그런 거를 생각해 보시라고 추천드리기도 했었거든요. 이제 다른 것보다 사이즈라든지 휴대성에 집중한다고 하면. 근데 이번에는 그 정도로 급 나누기가 심한 수준이 아니다 보니까 물론 뭐 이제 일부 차별화는 있지만 뭐 그거는 뒤에서 말하고, 뭐 어쨌든 이제 뒤에서 잠깐 말할 그런 몇몇 차별화된 포인트, 그게 나한테 심각하게 문제가 될 수준이 아니다 그렇다고 하면, 그러면서 동시에 나한테 가장 중요한 게 휴대성, 그립감, 한 손으로 쓸 때 이제 부담이 덜한 그런 조작감, 그런 거라고 하면 이번에는 기본형 상당히 괜찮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게 딱 쥐어보면 야, 세상 편해요. 손가락, 손목, 어? 참 편해요. 물론 이제 이게 플러스도 들어보면 무게감이 부담이 되고 그렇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쓰는 분들에 따라서는 요 정도 차이지만 요 너비 차이가 좀 부담으로 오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무엇보다 이제 케이스까지 특히 뭐 보호력이 좀 되는 그런 케이스를 쓴다고 하면 기본형이 휴대라든지 그립 이런 데서는 훨씬 더 좋은 선택이 아닌가. 다만 요 크기 차이가 웹서핑 등을 할 때 표시되는 정보량에서 차이점을 보여주기는 합니다.
이런 데서 작은 화면이 답답하다, 하지만 뭐 울트라 수준의 큰 화면이나 무게는 부담이다 하면 그런 경우에는 또 플러스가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디자인을 말한 김에 이번 울트라에서 엣지 굴곡이 그렇게 심한 편은 아니긴 하지만 애초에 플랫만 고집을 하거나 플랫을 더 선호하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런 분들은 또 자연스럽게 기본형이나 플러스에 마음이 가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기기 외형 느낌이 기본형하고 플러스는 다소 좀 부드러운 느낌이고 울트라는 예전 노트 시리즈처럼 좀 각진 형태, 요런 데서 오는 취향 차이도 있을 것 같아요. 뭐 이제 노트 이야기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디자인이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울트라에는 또 S펜이 들어가잖아요. 요거를 이용하는 메모, 그것도 또 생각해둬야 될 부분인 것 같고요. 근데 이제 아무튼 제가 최근에 몇 년 동안 S 시리즈에서 이 기본형 이거를 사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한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좀 다르긴 하더라고요. 뭐 예전에 그런 싼티나는 기본형 그런 느낌이 완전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번 시리즈를 좀 써보면서 생각하게 된 건데, 뭐 기본형과 플러스, 그 다음에 울트라 요 사이에서 급 나누기가 들어가는 거는 이해를 하거든요. 근데 울트라라고 해가지고 무조건 이렇게 큰 사이즈만 있어야 되는 건가? 물론 이제 S펜에 집중을 한다고 하면 이렇게 큰 화면이 분명히 좋은 면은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대부분 생각하시는 게 울트라는 카메라 요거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좀 비춰보면 요 플러스 정도 크기의 울트라 이게 나오면, 그렇게 해가지고 네 개 모델이 나온다고 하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선택지도 늘어나고 더 좋지 않을까. 어쨌든 좀 더 작은 사이즈의 울트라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에요. 그리고 퍼포먼스, 사실 뭐 성능을 생각하면 그냥 울트라가 가장 좋은 선택일 것 같아요. 그렇다고 기본이나 플러스가 아예 뭐 A 시리즈 같은 수준이거나 그런 거냐 하면 그건 아닙니다. 벤치마크 점수 결과를 첨부하면서 요거는 넘어갈게요. 최근에 긱벤치 식스가 나와가지고 그걸로 테스트를 했고요. 기본, 플러스, 울트라 각각 점수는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요 점수가 이제 물론 절대적인 성능의 척도는 아니지만 결과값만 보면 나쁘지 않은 수준인 거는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참고가 되실까 싶어서 아이폰 십사 프로 기준에서 긱벤치 식스 점수도 첨부할게요. 그 다음에 Wildlife Extreme Stress Test 결과도 보여드릴게요. 최고 점수, 안정성 등 해가지고 역시나 기본과 플러스도 충분히 괜찮은 수준인 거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벤치마크 점수 결과가 뭐 실제 게이밍이라든지 뭐 묵직한 작업 이런 데서 체감되는 퍼포먼스하고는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다 고려한다고 하면 셋 중에는 울트라가 가장 속 편하긴 할 겁니다. 다음은 카메라입니다. 요게 제일 궁금하다고 하신 분들 많았어요. 기본형과 플러스 그리고 울트라를 사이에 두고 카메라 성능에서 차이가 얼마나 있을지, 이미지 센서 등 해가지고 종합적으로 따지면 요거는 사실 설명드릴 것도 없죠. 카메라에 욕심을 낸다고 하면 울트라가 당연한 선택지예요. 근데 사람 욕심이 그렇지가 않잖아요.
우선 S23 울트라는 이억 화소까지 촬영이 가능하죠. 하지만 S23 기본과 플러스는 오천만 화소까지만 고화소 촬영을 지원해요. 이 사이에서 오는 차이는 당연히 울트라가 훨씬 더 좋습니다. 특히 이거를 뭐 특정 영역까지 크롭하면서 쓰는 것까지 생각을 하면 이억 화소가 훨씬 더 디테일하고 활용폭이 넓어요. 그러면 같은 오천만 화소 기준에서는 차이가 없을까? 비교해봤어요. 색온도에서 미묘하게 차이가 있기는 한데 전반적으로 보면 비슷한 느낌을 줍니다. 하지만 요게 주변부까지 포함해가지고 디테일한 처리는 확실히 울트라가 더 좋은 거를 볼 수 있었어요. 근데 뭐 요정도 차이면 일반적인 사용자 기준에서 주변부보다는 피사체 기준에서 퀄리티를 따진다고 봤을 때 그렇게 민감하게 체감하면서 선택지가 갈릴 부분 같지는 않았어요. 다음으로 어쩌면 이제 고화소보다 이게 더 와닿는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고화소가 되더라도 그게 사용 빈도가 극히 적고 그냥 천이백만 화소 기준에서 대부분을 쓰는 분들이 더 많은 걸로 알거든요. 메인 카메라 기준에서 촬영 결과물을 보면 후보정 등이 돼서 더 그런 것 같지만 플러스와 울트라가 꽤 비슷한 퀄리티를 보여줬어요. 그리고 야간에도 이제 오천만 화소를 찍어봤을 때 디테일한 처리까지 따진다면 역시나 울트라, 천이백만 화소에서는 꽤나 비슷한 수준의 결과물을 볼 수가 있었어요. 참고로 야간 모드에서 뭐 후보정은 화사하고 밝게, 그 다음에 뭐 색도 강조하는 그런 처리는 좀 뭐 차이가 없어 보였습니다. 다만 야간에는 삼 배줌에서도 그렇고 특히 이제 영상을 촬영할 때 노이즈나 퀄리티는 차이가 꽤 눈에 보였어요. 괜히 팔 케이까지 욕심내가지고 야간에 찍는다고 하면 기본형이나 플러스는 좀 뭐 처참한 수준이고요. 그러면 줌은 뭐 무조건 포기각이냐? 날씨가 제법 흐렸는데 그래도 어쨌든 빛이 충분한 환경에서 삼 배 줌으로 촬영한 결과입니다. 제법 비슷하죠? 야, 뭐 이쯤 되면 이제 기본이랑 플러스도 줌 뭐, 어? 비빌만 한 거 아니냐? 그럴 수도 있지만 아닙니다. 십 배 줌부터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요. 퀄리티 차이가 꽤 확 벌어집니다. 삼십 배 줌 뭐 이런 거는 보나 마나겠죠. 그 다음에 뭐 인물사진 모드 같은 것도 촬영해 봤을 때 크게 퀄리티 차이가 도드라지고 하는 느낌은 없었어요. 그러면 이제 영상은 어떨까? 요즘에 폰으로 영상 많이 찍으시잖아요. 야간은 아까 잠깐 보여드렸고 흐린 날이지만 이제 주광에 포케이 삼십 프레임으로 촬영한 결과입니다. 그리고 삼 배 줌 상태에서 영상이에요. 큰 화면에서 자세하게 뜯어보면 미묘하게 요것도 울트라 쪽이 더 좋은 디테일을 보여줬거든요. 그치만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경우를 생각하면 이 차이가 뭐 크게 체감될 것 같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삼성이 꽤나 강조했던 슈퍼 스테디도 비교를 해봤습니다. 요것도 역시 제법 비슷한 수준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카메라는 요렇게 볼 수 있겠네요. 고화소라든지 삼 배 줌 이상의 망원 사용에 대한 니즈가 있다, 저조도를 포함해가지고 폰으로 영상을 많이 찍는다, 그러면 울트라. 그게 아니라면, 그러니까 이제 천이백만 화소 기준에서 촬영 빈도가 대부분이고 하다면 기본이나 플러스로도 충분할 것 같다.
스펙 기준에서 배터리 용량은 기본이 삼천구백 밀리암페어, 플러스는 사천칠백 밀리암페어, 울트라는 오천 밀리암페어예요. 또 소개되는 거를 보면 비디오 재생 기준에서 배터리 타임 차이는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 질문 주시는 거를 보면 이제 요 둘 사이에서 또 고민을 하시던데, 기본형과 플러스 요 사이에서 이제 배터리 타임 때문에 고민하면서 선택 기준을 잡을 때는 뭐가 더 좋을까, 요런 질문들이 있더라고요. 이게 제가 하나씩 빡 집중해가지고 이것만 또 며칠 써보고 요것만 며칠 써보고 그렇게 테스트를 해봤으면 더 좋았을 테지만 그게 안 됐기 때문에 그냥 요 세 개를 번갈아 가면서 써본 그런 경험을 기준으로만 말씀을 드리면 이 기본형도 배터리가 그렇게 빨리 소모된다 그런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아, 조금만 팁을 더 드리면 기본형이나 플러스는 보통 이제 퍼포먼스를 빡세게 갈구면서 쓸 타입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라이트 모드로 설정해가지고 쓰면 배터리 타임에 꽤 효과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쓰면 더 이제 걱정 없이 쓰실 수 있을 것 같다. 계속 말했지만 이제 이 급 나누기가 예전에 비해서는 분명히 적어지긴 했어요. 근데 요 기본형 기준에서 아쉬운 게 좀 몇 가지는 있습니다. 우선 이제 배터리 충전이 기본형은 이십오 와트까지만 지원을 하고요. 플러스랑 울트라는 사십오 와트까지 지원을 해요. 그리고 요즘에 자동차도 그렇고 울트라 와이드밴드에 좀 민감하신 분들이 꽤 많잖아요. 저한테도 그거 진짜 많이 물어보시던데 기본형은 울트라 와이드밴드가 없습니다. 사실 예전에는 같은 플래그십이지만 괜히 뭔가 한쪽으로 선택이 몰리게 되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강했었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쉽다는 평가를 하는 분들도 많았는데 이번 갤럭시 S 이십삼 시리즈는 확실히 이런 측면에서 거부감, 아쉬움이 많이 줄어든 것 같습니다. 사전 구매 기간에 기본형과 플러스를 샀다는 분들이 예전에 비해서 꽤 많이 보이는 걸 보면 특히요 만족스럽다고 평가하는 분들도 꽤 있고, 근데 이제 여기서 사전 예약만 혜택이 있고 그 이후, 그러니까 일반 구매가 시작되면 아예 혜택이 없는 걸로 아는 분들도 있던데 그렇지 않아요. 일반 구매 기간에도 공식적으로 제공되는 혜택은 있습니다. 요런 거 놓치지 마세요. 먼저 선택 혜택으로 사은품 십만 원 쿠폰 또는 삼캐플 일 년과 정품 케이스 이 둘 중에 하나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십만 원 쿠폰은 십만 원 쿠폰관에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갤럭시 버즈 투 프로, 갤럭시 워치 포, 정품 케이스, 제이비엘 무선 게이밍 헤드셋 등 해서 쿠폰 금액만큼 적용해가지고 필요한 거를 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삼캐플은 말할 것도 없죠. 은근히 이거 기기 쓰면서 심리적인 안정감도 생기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삼캐플에 한 표. 그 다음에 공통 혜택 갤럭시 워치 파이브 할인 쿠폰과 풀커버 스타일링 팩이 제공됩니다. 또 유튜브 프리미엄 사 개월을 포함해서 마이크로소프트 삼백육십오, 윌라 오디오북 등도 일정 기간 혜택을 경험하실 수 있는 쿠폰을 제공해요. 그 다음에 이제 요것도 꼭 알아두시면 좋은 게 트레이드인 추가 보상도 꼭 알아두세요. 트레이드인은 쉽게 말해서 기존의 갤럭시 폰을 반납하면 중고 매입 시세에 추가 보상 혜택을 주는 건데요. 노트 이십 울트라를 만약에 반납한다고 하면 A급 기준에서 중고 매입가 사십만 원에 추가로 십오만 원을 더 주니까 충분히 이거는 금전적으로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도 이번에 S 이십삼 울트라 살 때 노트 이십 울트라 요거 트레이드인 했어요. 추가금 나오니까 괜히 또 쏠쏠하더라고요. 늘 보면 이제 일반 판매가 시작된 후로도 뭔가 소비자 입장에서 노려볼 만한 좋은 기회, 금전적인 부담을 꽤 낮출 수 있는 그런 그런 게 자주 보이고 하더라고요. 방금 말씀드린 내용 꼭 알아두시면서 구매 기회 잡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론. 휴대성이나 뭐 손에 쥐었을 때 편안함 그런 거는 기본형이 압도적으로 좋고 한 손 조작감도 그렇고, 근데 이제 몇 가지 급나누기는 있어서 그거는 참고하시면서 선택 기준을 잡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이제 기본형 디스플레이에서 표시되는 그 정보량, 그런 게 이제 나한테는 좀 답답하다, 배터리에 좀 민감한 편이다, 그러시면 이제 플러스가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울트라는 성능, 카메라, S펜 필기 등등 다 해가지고 나한테는 이게 다 필요하다, 특히 이제 줌을 활용하는 빈도가 정말 높다, 그러면 두말할 것 없이 울트라를 하셔야겠죠. 그렇게 이제 요 세 개 모델을 두고 선택할 때 뭐 고민하게 되는 포인트, 질문 주신 내용을 기반으로 했을 때 보면 제가 생각한 거는 이렇습니다. 솔직히 이제 저 같은 환경이 아니라고 하면, 그리고 주변에 뭐 일반인 기준에서 저한테 이 셋 중에 물어본다고 하면 저는 뭐 두루두루 봤을 때 요 플러스를 제일 많이 추천할 것 같아요. 근데 또 가성비로 따지면 기본형이 좋은 것 같고, 혹시 뭐 또 요 세 모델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다 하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빠르게 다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진짜 이 크기라든지 무게는 정말 마음에 드는데 딱 그 울트라 와이드 밴드가 없는 게 하나가 마음에 걸려가지고.